증여일자에 증여하신 주식수를 입력해주면 시가가 자동으로 계산됩니다. 이걸 성년인 자녀에게 증여를 하면 증여세가 없는데요. 안녕하세요. 밸런스택스 이원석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주식 증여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대부분 증여를 하실 때 현금 증여를 많이 하십니다. 그러면 언제 주식 증여를 하게 될까요? 주식 증여는 주가가 낮았을 때 많이 하시는데요. 증여 후 주식 가격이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되는 주식들을 증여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증여 후에 가격이 오르더라도 상승분에 대한 추가 증여세가 없기 때문인데요. 가치가 작았을 때 미리 주식을 증여하는 거죠. 최근 주식이 많이 올랐지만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중에 손실이 큰 종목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종목들 중 상승 여력이 있는 주식들을 미리 증여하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이전에 1억 원어치 산 주식 종목이 있는데 손실이 50%여서 5천만 원이 된 주식이 있다고 보겠습니다. 이걸 성년인 자녀에게 증여를 하면 증여세가 없는데요. 증여 후 해당 종목이 다시 상승해서 이전 가격이 되면 자녀 계좌에 세금 없이 1억이 되는 거죠. 결과적으로 세금 없이 1억을 증여하게 된 겁니다. 반면 본인 계좌에서 1억이 된 다음 성년인 자녀에게 증여할 경우 상승분까지 합한 1억 원에 대한 세금을 내셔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이런 주식 증여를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증여재산 가액을 구하기 위해 주식을 평가를 해야 하는데요. 주식의 평가 금액은 주식 가격에 주식수를 곱해서 계산을 합니다. 5,000원짜리 주식을 만주 증여하면 1,000만 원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말하는 주식 가격은 어떻게 구할까요? 증여재산 가액 평가 시 말하는 주식 가격은 증여일의 가격이 아닌 증여일의 전후 2개월 종가 평균 금액입니다. 증여일 전후 2개월 종가를 더한 다음에 일수로 나눠서 구하게 되는데요. 전후 2개월 종가 금액은 홈택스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홈택스에 로그인하신 후 조회 발급의 세금 신고 납부 메뉴에서 상속증여 재산 평가하기에 들어갑니다. 상장 주식 증여세를 체크한 다음에 증여일자를 입력해 줍니다. 상장 주식 조회에서 주식 종목 코드를 입력해 증여하는 주식 종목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한 주당 가액이 계산되고 증여일자에 증여하신 주식수를 입력해 주면 시가가 자동으로 계산됩니다. 이 금액이 주식의 평가 금액이고 증여재산가액이 됩니다. 이렇게 계산한 금액이 증여재산공제액보다 낮으면 증여세가 나오지 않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전후 2개월 종가 평균으로 계산하기 때문에 증여일 이후 주가 변동에 따라 증여재산가액이 변동된다는 점입니다. 증여 후 주식가격이 상승하게 되면 증여재산가액도 상승하게 되고 증여 후 주식가격이 하락하게 되면 평가액도 내려가게 됩니다.
만약에 증여재산 공제액만큼만 증여하려고 했는데 주식 가격이 상승하게 되어 평가액이 올라가게 되면 증여재산 공제액을 넘는 금액에 대해서는 증여세가 추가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증여 후 주식 가격이 변동되어 평가액이 변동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증여 당시 종가 평균액이 5,000원으로 예상하고 주식 만주를 증여했다고 보겠습니다. 증여 당시 기준으로 5천만 원이기 때문에 증여세가 나오지 않지만 이후 가격에 따라 평가액이 변동되게 됩니다. 가격 상승으로 평균 가격이 6,000원이 되면 평가액은 6천만 원이 되고 증여재산 공제액보다 높아진 1,000만 원에 대해서는 증여세가 나오게 됩니다. 만약 증여세를 내지 않으려면 1667주에 해당하는 주식을 취소해서 증여재산가액이 5천만 원 미만이 되도록 하여야 합니다. 즉, 가격이 증가해서 증여재산 공제액보다 증여재산가액이 높아지게 되면 증여한 주식 일부를 취소해서 평가금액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신고 기한인데요. 증여세 신고는 증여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3개월 이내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3월 10일 날 증여를 하셨다고 하면 6월 30일까지 증여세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주가 상승으로 예상했던 금액보다 증여재산가액이 커지면 증여 취소를 해서 평가액을 조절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주의하실 점은 증여를 취소할 수 있는 기간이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증여재산을 당사자 합의에 따라 과세표준 신고 기한까지 증여자에게 반환하는 경우 처음부터 증여가 없는 것으로 보게 됩니다. 즉, 신고 기한까지 취소를 할 수 있습니다. 단, 금전의 경우 신고 기한 이내에 취소를 하더라도 증여세가 나오니 이 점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주식의 경우 증여재산 평가액을 평가하기 위해서는 전후 2개월간 종가 금액이 필요하기 때문에 증여 후 2개월이 된 다음에야 평가 금액을 확인할 수 있고 평가 금액을 확인한 다음에 주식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평가기간 이후 그리고 신고기한까지 남은 대략 1개월 안에 필요한 만큼 주식수를 취소하시면 됩니다. 신고 기한이 지난 후 돌려주는 것은 새로운 증여로 보니 꼭 신고 기한 이내에 반환하셔야 합니다. 주식 증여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요약 정리를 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주식 증여 시 증여재산 평가는 주식 가격에 주식수를 곱해서 평가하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주식 가격은 증여일의 종가가 아닌 증여일 전후 2개월 종가 평균 금액입니다. 증여 후 주가 변동에 따라 평가액도 달라지니 이 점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신고기한은 증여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로부터 3개월 이내입니다. 주가 상승으로 증여하려던 금액을 초과하는 경우 주식 증여를 취소할 수 있는데요. 증여는 과세표준 신고 기한까지 취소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주식의 경우 평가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증여일로부터 2개월이 지난 시점부터 신고기한까지의 사이에서 취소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주식 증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앞으로 상승할 주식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